이거 그래프 좀 그려보자고. 근데 약간 수투 개념이랑 그런데 어차피 우리가 또 미적분까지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간단한 걸 해봐. 자, 이런 거 그래프가 원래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점근선을 가지는 거잖아. 그 이유를 우리가 뭘로 설명할 수 있어?
분모가 0이 되면
점근선 생긴 이유가 극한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겠지.
0,
그렇잖아? 일단 분모가 절대 뭐가 될 수는 없어.
0,
분모가 0이 돼서 x가 1이 될 수 없겠지, 그지? 그래서 뭘 확인해 봐야 돼? 1 플러스일 때와 1 마이너스일 때 상황을 보는 거지. 그게 극한이잖아, 그지? 또 뭐가 있냐? 분모가 얼마일 때 봐야 돼? 무한대가 되거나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상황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지. 그럼 해봐. 1 플러스가 되면 뭐가 돼? 0 플러스 분의 1이 되는 거잖아.
0,
그럼 뭐야 이거? 무한대 상태가 되겠지. 얘는 뭐가 돼? 0 마이너스 분의 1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는 거잖아. 그럼 무한대가 되면 어떻게 돼? 무한대 분의 1 되는 거니까 0 플러스 상태가 되겠지. 0 플러스가 되겠지. 얘는 뭐가 돼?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잖아. 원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나? 1을 기점으로, 그지? 1을 기점으로 1보다 오른쪽에서는 무한대 상태가 되고 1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고 무한대 상태가 되면 0 플러스가 되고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상상할 수가 있는 거잖아. 우리가 그런 식으로 푼 거 아니었어? 자, 그럼 예를 들어봐. 간단한 것도 해보자. 이것도 충분히 그릴 수 있지 않을까? 간단하게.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극한을 보면 얘가 불연속점이 두 개 있잖아. 불연속점이. 얼마일 때 얼마일 때야.
1,
근데 그때 극한을 똑같이 계산해 보면 되지.
각각
그렇잖아? 어차피 점근선이란 것은 극한 때문에 나오는 거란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똑같이 해봐. 1 플러스일 때 해보자. 또 뭐 해보고. 그지? 또 x가 얼마일 때? 2 플러스일 때 또 뭐일 때? 그 다음 x가 뭐일 때? 무한대일 때 또 뭐일 때? 이렇게 해보면 되는 거잖아. 안 그래? 그럼 1 플러스를 해보자. 0 플러스 분의 1 플러스 얘는 상수야, 상수. 그냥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1이 나오지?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거잖아, 결국은. 그럼 얘는 어떤 상태가 돼? 무한대 상태가 되겠지. 얘랑 관계없이. 어차피 얘는 다 상수로 수렴할 테니까. 얘는 어떻게 되나? 0 마이너스 분의 1에 또 플러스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나오니까 얘도 뭐가 돼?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는 거지. 그럼 똑같이 해봐. 2 플러스. 어차피 2를 대입하면 얘는 수렴하니까 얼마가 돼? 1. 얘는 뭐가 되고? 무한대 상태. 그럼 결국 뭐 되나? 무한대 상태. 이때는 뭐가 되겠어? 1 빼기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겠지.
0, 마이너스
그럼 뭐가 돼? 이때는 당연히 무한대 상태, 무한대 분의 1, 무한대 분의 1, 0 플러스. 이때 뭐가 되겠어?
0 마이너스
그치? 그럼 이 그래프를 단순하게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나? 확실한 게 뭐야? 확실한 건 이제 1하고 2가 점근선 두 개가 있는 거지.
그럼 1 플러스가 되면 무한대 상태, 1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 2 플러스가 되면 무슨 상태? 무한대 상태. 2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 무한대가 되면 무슨 상태? 0 플러스가 되는 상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면 0 마이너스 상태가 되잖아. 자, 물론 여기서 그래프가 어떻게 춤을 출지 모르지만 우리가 대략적으로 근의 발생을 생각해 보면 이 그래프가 불연속이 되는 건 언제밖에 없어? 1하고 2밖에 없는 거잖아. 나머지 다 뭐가 돼야 돼? 연속 상태니까 확실한 건 여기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부호가 바뀐다는 거지. 연속 상태니까. 그럼 반드시 근을 몇 개를 가져? 적어도 하나는 가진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대략적인 형태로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고 볼 수도 있겠지. 자, 물론 좀 더 디테일하게 생각해 보려면 이걸 뭐 해봐야 되나? 미분해서 도함수를 봐야겠지만. 그런 거야. 그럼 이렇게 풀면 돼. 너무 많잖아. 관계없어. 자, 얘 우리가 이걸 하나의 함수로 보는 거지. 얘를 하나의 함수로 보는 거야. 얘를 내가 fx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fx라고 보면 대부분 연속이 되지. 근데 불연속이 되는 거는 x가 분모가 0일 때밖에 없는 거지. 그럼 해보자. 자, x축이 있고 분모 0일 때가 얼마야? a1, 또 a2, a3 이렇게 계속 갈 거 아니야. 이때만 계속 불연속이고 나머지는 다 연속인 거지. 얘는 점선이 아니야. 자, 이런 상태가 되는 거 아니겠어? 그래. 그러면 우리가 얘가 불연속이 되는 점에서 극한을 따져봐야 되는 거야. 그럼 한번 해보자고, 예를 들어서. 그럼 A1에서 불연속이니까 A1 플러스일 때랑 A1 마이너스일 때 생각해보란 말이야. 그럼 A1 플러스 상태가 되면 얘가 무한대가 되거든. 얘는 뭐 다 뭐 되겠어, 이제? 다 상수가 되지. 분모가 0이 안 되니까. 그럼 결국 무슨 상태가 돼? 무한대 플러스 상수, 이거 뭐 상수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어차피 무한대 상태가 되는 거지, 그냥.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무한대 상태가 되는 거야. 무한대 상태가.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 되고 나머지 다 상수값이 나오겠지. 그럼 또 뭐가 돼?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는 거야. 언제? 여기서. 그럼 0 플러스에서는 무한대 상태가 되고 0 마이너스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 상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아? 그 다음 또 뭐 본다나? 똑같이 해봐. A2에서 또 플러스 상태를 해보고 A2에서 마이너스 상태를 해보는 거야. 자, 그럼 또 어떻게 되겠어? 얘만 관계가 되고 나머지는 다 어차피 뭐로 봐야 돼? 상수가 되는 걸로 보면 되는 거지. 결국 이게 뭐 두 개가 있던 네 개가 있던 다섯 개가 있던 관계없이 유한개라고 한다면 괜찮아? 나머지는 다 어떻게 보면 돼? 극한에서 상수가 되는 거니까 얘가 문제가 되는 거지, 다. 각각이. 그럼 또 어떻게, 얘는 또 뭐가 되겠어? 또 무한대 상태가 되고 또 뭐가 되겠어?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지. 그럼 그래프는 계속 이런 식인 거지.
아니지. 아, 마이너스 무한 상태? 얘는 무슨 상태? 무한 상태. 또 A3에서도 마찬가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무한 상태 플러스 무한 상태가 되는 거지. 확실한 건 뭐라고? 이때 빼고 다 뭐 된다고? 연속이라고. 이때 빼고는 다 연속이란 말이야. 분모가 0이 아니면 다 연속인 거니까. 괜찮지? 그럼 일단은 보장되는 게 실근의 개수인 거니까 당연히 부호 변화를 이용하는 사이값 정리가 되겠지. 그치? 그럼 부호가 어떻게 돼? 확실하게 바뀌겠지. 몇 번은? 최소 한 번은. 물론 뭐 이럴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최소 한 번, 또 최소 두 번, 최소 세 번 이렇게 계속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문제는 양끝만 보시면 돼. 여기도 근이 생길 수도 있어, 없어? 생길 수도 있지. 여기도 근이 생길 수도 있어, 없어? 또 뭐 해봐야 돼, 그냥? 이거 해봐야지. 그럼 x가 무한대일 때 극한을 따져봐. 그 무한대분의 빵, 무한대분의 빵, 무한대분의 빵, 다 빵빵빵빵빵빵빵, 빵 유한개, 뭐 돼? 0 플러스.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어떻게 되나? 반대로 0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결국 여기는 확실한 게 이렇게 된다는 거지. 여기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확실하게 그건 여기 발생한다는 보장이 없는 거지. 또 확실하게 실근의 개수 몇 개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계속 근이 계속 부호가 바뀌는 거지. 돼? 그럼 어떻게 되나? 1과 2 사이 하나, 2와 3 사이 하나, 여기 뭐가 있겠어? an-1과 an 사이 하나가 있으니까 총 근이 몇 개 나오겠어? n-1개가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n-1개의 근이 발생한다 이 말인 거야. 이해되냐? 오케이? 그 답은 실근의 개수가 an-1개다 이거지. 아니, n-1개다 이거지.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지 뭐 그래프. 되겠어? 뭐 그래프를 이런 그래프를 그리기 힘들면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려면 약간 미적분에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을 좀 배웠어야겠지. 근데 그렇게 안 풀리면 이렇게 풀어도 돼. 그냥 전부 다 양변에 똑같이 곱해. 뭘? 그냥 전부 다 싹 다. <laughs> 싹 다 곱해보는 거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첫 번째 뭐가 되겠어? x 빼기 a1이 없겠지. 대신 뭐가 나오겠냐? X 빼기 a2 나오고 x 빼기 a3 나오고 이게 계속 가겠지. 그럼 어디까지 가? X 빼기 an까지 가겠지. 두 번째 뭐 나오겠어? 플러스. 이번엔 얘가 없겠지. 그러면 x 빼기 a1 곱하기 x 빼기 a2 곱하기 해서 마찬가지로 x 빼기 an까지 갈 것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거든. 얘가 없는 거야. 두 번째는. 세 번째 누가 없어? 얘가 없어지겠지. 그럼 똑같이 해봐. X 빼기 a1, x 빼기 a2, x 빼기 a3가 없어요.
그래서 가서 또 x 빼기 an까지 가고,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겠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n번, 마지막 n번째가 나오겠지? 그럼 x 빼기 a1, x 빼기 a2, x 빼기 a3에서 마지막에 x 빼기 an은 없겠지. 이 식이 얼마인 걸 찾으면 돼? 이거 다 더한 게 얼마가 되는 순간 찾으면 돼? 0이 되는 실근의 개수를 따지면 되는 거야. 맞아? 뭐 어떻게 따질래? 똑같이 하면 돼. 다 대입을 해보는 거야. 뭘 대입해봐? A1 대입해보고 A2 대입해보고 A3 대입해서 부호가 바뀌는 걸 생각해보는 거야. 그럼 해보자고. 자, 이제부터 X축에다가 근데 이게 전체가 몇 차식이야 이게 지금?
N
N차지, N차. N-1차지. 왜? 이 전체가 N개인데 하나씩 다 빠져있잖아. 몇 차식이야? N-1차식인 거야. 이게 N-1차의 다항식인 거지. 이렇게 풀면 수투가 되는 거지. 다항함수니까. 이렇게 풀면 미적분인 거고. 그럼 이게 n-1차의 다항식이야. 그럼 어떻게 되느냐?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다 부호가 뭔데? 플러스니까 오른쪽 끝은 반드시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겠지. 자, 그럼 시작해보자. 여기 A1, 여기 A2 이렇게 있는 거야. 자, A1 한번 대입해보자고. A1을 대입하면 뭐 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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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빵 되겠지? 여기만 못 넣으면 돼. A1을 넣은 부호를 보면 되잖아. 근데 지금 순서 대소 크기가 어떻다고 그랬어? A1보다는 A2가 크다고 그랬고 A2보다는 A3가 크다고 그랬고 해서 어디까지 가? AN까지 가는 거잖아. 그럼 첫 번째 식에다가 A1을 대입하면 100% 부호가 뭐가 나오냐 이거지. 여기 있는 거 다 부호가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되는 거야, 음수가. 그지? A1보다 A2가 크다, 음수. A1보다 S가 큰 게 음수. 전부 다 뭐야? 전부 다.
저기 붙은 거 반대 아니에요?
아, 젠장. 여기다. <laughs> 망했다, 지금. 한 게 없잖아, 그죠? 거꾸로 하면 뭐, 여기, 그냥 해봐. 그냥. 여기 A1이야. 그럼 다 부호가 뭐가 돼? 양수. 그럼 그 옆에 누가 있겠어? A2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A2를 집어넣으면 이제는 얘 빼고 다 뭐가 돼? 빵빵빵빵 되는 거잖아. 그럼 A2를 대입한 건 여기만 부호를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다 풀풀풀풀풀 다 풀풀이었는데 A2가 두 번째로 큰 놈이잖아. 아이씨. 이렇게 된 거지, 문제가. 맞아요? 그러면 A2가 두 번째 큰 거니까 일단 얘는 부호가 뭐야?
막 앞을 막
그 다음 뭐겠어?
아, 이게 마이너스지. A1 제일 큰데. 얘가 마이너스고 싹 다 뭐 돼? 그럼 얘 전체 부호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그러니까 무조건 분이 어떻게 발생한다 이 말인 거야. 그럼 또 A3를 대입하면 또 어떻게 되겠냐?
플러스
이제 얘 다 없어지겠지? 얘를 다 어떻게 되겠어? 없어지고 여기다 뭐만 대입하면 돼? A3만 대입하면 되잖아. 그런데 A3보다 A1이 크니까 마이너스. 얘는 뭐 돼? 마이너스. 여기 뭐 되고? 자, 그럼 또 무슨 소리야? 이게 마이너스 하나씩 계속 어떻게 돼? <laughs> 늘어나는 거지. 그럼 계속 부호가 풀마, 풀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나? 갈 때마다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맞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지금부터. 그러니까 근을 한 개씩 다 가지고 있다는 거지. 괜찮아? 그래서 뭐 저렇게 풀면 수투, 미적분. 이렇게 풀면 수투. 뭐 그런 거지, 뭐. 아니? 이해되나? 그게 풀 수 있다는 거야.